고속도로 하이패스 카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자동충전, 선불, 후불 카드를 비교하고 단말기와 카드 종류를 분석합니다. 하이패스 사용을 위한 완벽 가이드입니다. 5위입니다. 하이패스 자동 충전 카드로 편리하게 연회비 부담 없이 고속도로 통행료를 간편하게 결제하세요. 셀프형 자동 충전으로 더욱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18,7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엠피온 무선 IR 하이패스 SET-525A 블랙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리한 무선 IR 통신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일반 거치대 포함해 39% 할인 혜택까지 합리적인 가격에 안전 운전하세요. 3위입니다. 하이플러스 자동충전 하이패스 카드로 더욱 편리하게 19,800원의 기본 기능에 충실한 하이패스 카드를 만나보세요. 간편한 사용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무기명 하이패스 선불카드로 편리하게 연회비 부담 없이 18,400원에 만나보세요. 하이패스 카드 검색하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하이플러스 자동충전 하이패스카드 베이직으로 편리한 고속도로 이용을 시작하세요. 19,800원에 간편하게 자동 충전되며 상큼한 옐로우 그린 컬러가 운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지금